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시스템 저항이 커진다면 과연 어떠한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람다 원이 있고요. 람다 투가 있습니다. 자, 람다 원은 자, 티알 원의 뭐 자화 자속이라고 생각해 주셔도 좋습니다. 자, 람다 투는 티알 투 성분을 의미하죠. 그래서 시스템 저항이 커지게 되면 자, AC 성분이라는 것이 있는데 자, 이것은 정상 상태에서 티알 원과 티알 투의 자화 자속을 의미합니다. 자, 이때 시스템 저항이 커진다면 자, 요게 커진다라는 거죠. 그럼 발전기 측에서 티알 원에 공급해주는 자화 자속은 감소하게 될 거고요. 자, 요 친구도 감소를 하게 될 겁니다. 자, 이거는 잘 이해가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DC 성분을 여러분들께서 한번 보셔야 합니다. 자, DC 성분 같은 경우 자, 여기 있죠. 얘네랑 자, 얘네가 있죠. 자, 시스템 저항 알에스가 커졌다라고 하는 것은 티알 원과 티알 투가 있을 때 자, 순환 전류랑은 전혀 관련이 없죠. 그래서 요 친구들은 자, 시스템 저항이 커지든 작아지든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자, 허나 자, 발전기 측에서 이렇게 공급해 주는 것들 있죠. 자, 요 친구가 결정하는 시정수들은 변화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알에스가 커지기 때문에 자, 람다 원 같은 경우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 방향 쪽으로 더 커지게 되고요. 자, 티알 투 같은 경우 DC 성분은 자, 더 감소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티알 투 같은 경우 AC 성분의 크기도 감소하고요. 자, DC 성분의 크기도 감소합니다. 자, 그 말이 뭘까요? 돌입 전류가 무조건 감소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말하죠. 자, 한번 보시죠. 자, 티알 투에서 여자 돌입 전류는 파란색으로 나타내져 있습니다. 그래서 시스템 저항이 일 옴일 때, 오 옴일 때, 자, 이십 옴일 때 어떻게 됩니까? 돌입 전류의 크기는 점점 감소하고 있죠. 자, 바로 이 효과 때문에 그런 겁니다. 저항이 커지면 자, 이런 식으로 내려앉게 된다. 자, 어떤 게 내려앉죠? 자, 시정수가 변화해서 디씨분이 내려앉게 된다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여자 돌입 전류가 줄어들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초기에요. 자, 그럼 티알 원을 한번 보도록 하시죠. 자, 티알 원 같은 경우 자, AC 성분의 크기가 감소하죠. 자, 그리고 DC 성분의 크기는 자, 마이너스 방향 쪽으로 증가하게 됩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마이너스 방향으로 나오는 여자 돌입 전류가 점점 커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자, 한번 보실까요? 자, 티알 원을 보시면 저항이 커짐에 따라서 투입 초기에 자, 어떻습니까? 여자 돌입 전류가 자, 나타나는 시점이 좀 더 빨라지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한 가지 자, 염두에 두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자, 티알 투 같은 경우 Sympathetic Inrush Current가 자, 요 값을 벗어나지 않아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거의 일정한 값들을 갖게 됩니다. 최대값이요. 자, 그 이유를 한번 살펴보면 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AC 성분의 크기가 감소하고요. 자, DC 성분은 마이너스 방향으로 커지게 되죠. 자, 이 이유 때문에 AC 크기 전류에 제한을 받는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논문에서 뭐라고 표시가 되어 있냐면, 자, 일 점 팔 초, 자, 여기 부근 보이시죠? 자, 이 전류 크기와 거의 별반 다르지 않는 최대값을 갖는다 라고 말을 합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가 됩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해서 Sympathetic Inrush Current 마무리 짓도록 할 테고요. 좀 어렵죠? 자, 그럼 다음 시간에는 뭘 할 거냐면 뭐 이런 거 있죠. 이렇게 철심이 있고, 자, 이렇게 권선을 감고, 자, 전류를 흘렸을 때, 자, 자기 저항을 어떤 식으로 모델링을 할 수 있는지, 자, 문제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족한 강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